제가 드라이버 테스트하러 골프존에 왔습니다. 지금 이제 여기 샤프트 하우스 오브 포지드, 장타 샤프트 요즘에 많이 나오는데 뭐 장타 샤프트 중에 제일 좋은 거 쓰고 싶다 그러면 무조건 하우스 오브 포지드예요. 뭐 스포츠카로 생각하면 여러가지 부가티, 뭐 람보르기니 많은데 결국에는 스포츠카 하면 제일 넘버원 페라리잖아요. 페라리처럼 장타 샤프트도 결국엔 세계 장타대회 선수들이 일단은 무조건 하우스 오브 포지드거든요. 뭐 그리고 나머지 다른 스폰을 받는 여러가지 샤프트가 있지만 일단은 무조건 선수들의 반 이상은 하우스 오브 포지드예요. 뭐 장타 샤프트 제일 좋은 거 쓰고 싶으면 무조건 일단은 하우스 오브 포지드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헤드 지금 공부하는 건데 컴팩트, 이게 한 요즘에 미니 드라이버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미니 드라이버보다는 약간 크고 일반 드라이버보다는 작아요. 그래서 드라이버가 굉장히 460cc가 일반적으로 일반 아이언이 이런 거에 비해서 굉장히 크잖아요. 그래서 커서 오비가 많이 납니다. 실질적으로는 임팩이 요 중간 안에 여기서 이루어져야 되는데 아이언은 굉장히 작으니까 거기에 중간에 집중을 치기 위해서 집중을 하면서 치잖아요. 근데 만약에 아이언 헤드가 이만하다 그러면은 중간에 요만큼의 집중이 안 돼요. 이게 아이언 헤드는 작으니까 그나마 sweet spot이 잘 맞는데 드라이버는 크니까 자기는 sweet spot에 정확하게 맞추려고 생각하지만 시선이 다 분산이 돼요. 그래서 그리고 크니까 또 대각 맞춰도 어디든 맞춰도 날아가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엉뚱한 데 맞아서 굉장히 방향성이 안 좋거든요. 그래서 방향성을 좀 잡고 싶으면 드라이버도 헤드가 좀 작은 게 좋습니다. 작으면 작을수록 자기가 정타에 맞추려고 노력을 해요. 네, 그래서 작은 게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공부하는 게 여기 이제 컴팩트 헤드, 굉장히 좀 컴팩트, 굉장히 단단하게 뭔가 작은 느낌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거 테스트하러 왔습니다. 그리고 그립을 제가 연습 그립을 달았어요. 이 그립 잡는 거 연습 그립. 왜냐면 딸내미 그립 좀 연습시키고 싶어 이걸 달아서, 저도 요 그립 잡으면 좀 불편하긴 한데 요 그립을 일단은 달아가지고 요걸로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예, 컴팩트 헤드는 뭐 물론 장타 샤프트 달고 그 다음에 요게 8.5도짜리거든요. 그러면은 뭐 일반 드라이버보다 멀리 나가면 좋은데 일단은 컴팩트 헤드는 일반 드라이버만큼 나가도 성공을 하는 겁니다. 왜냐면 일단은 크면은 세게 휘두르거든요. 근데 컴팩트 헤드는 좀 작기 때문에 아이언도 막 100% 풀 샷을 안 하잖아요. 그래서 이 컴팩트 헤드가 일반 드라이버 헤드만큼 나가면 일단 성공하는 거예요. 그러면 방향성이 훨씬 좋아지거든요. 거기서 조금 더 세게 쳐면 일반 드라이버는 멀리 나가면 좋고. 그래서 한번 쳐볼게요. 저도 뭐 제가 만들고 이거 지금 처음 쳐봐서 저도 어떻게 나갈지 모르겠네요. 한번 쳐보겠습니다.
세게는 안 쳤는데 뭐 한 요 정도 날아가네요. 240, 250 언저리. 조금씩 늘려볼게요. 제가 방금 와가지고 또 처음 연습 그립이라서 <laughs> 연습 그립 잡으면 손가락을 못 올리거든요. 그래서 조금 적응하는데 좀 시간이 걸립니다. 한 요 정도 치면은 실제로 제 일반 드라이버 거리랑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볼 스피드 73에 263. 제가 요 정도 치면은 실제 일반 드라이버, 저는 코브라를 제일 좋아하고 코브라 F9가 비거리가 많이 나가거든요. 일반 드라이버, 뭐 타이틀, 뭐 테일러메이드 이런 거에 대비해. 그래서 그 드라이버랑 거의 거리가 비슷하게 나갑니다. 그리고 아까 말한 헤드가 좀 컴팩트하기 때문에 정타에 좀 더 집중을 해요. 네, 그게 굉장히 좋습니다. 요거는 약간 슬금 맞았는데 이 헤드가, 헤드명은 제가 밴드 공부할 때 안 올렸는데 일본에서 굉장히 명품 헤드예요. 일본 투어 선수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그리고 우리나라에 이게 들어왔을 때 이게 공인으로 등록돼 있어요. R&A에 등록, 공인으로 등록돼 있는데 우리나라는 비공인 드라이버로 소개가 돼 있더라고요. 그만큼 반발력이 뭐 좋다는 뜻이겠죠. 근데 공인입니다, 공인. 네. 공인인데 반발력이 좋다, 이렇게 인식하시면 돼요. 아, 연습 그립 잡으니까 좀 불편하네. 오씨, 공 깨졌나? 진짜 잘 맞았는데. 와, 공이 박살이 났네. 진짜 잘 맞았는데. 공 박살나도 250 맞췄네요. 오, 잘 맞았다. 그러니까 방향성이 아까 말한 아이언도 이만하면은 막 쳐요. 근데 아이언은 조그맣죠. 그리고 조그마면 조그말수록 집중이 더 잘 되거든요. 그래서 선수들은 작은 걸 쓰잖아요. 그래서 드라이버도 조금 더 방향성 있게, 드라이버 헤드가 크면은 정말 자기는 정타에 친다고 생각하지만 일단은 드라이버는 멀리 날려야 되기 때문에 막 그냥 막 이렇게 치면 요렇게 맞춥니다. 그래서 아이언 드라이버도 헤드가 드라이버 헤드가 크면은 제조회사가 좋아요. 왜냐면 크면 사람들이 뭐 막 치니까 뭔가 크면 대강 맞아도 날아가잖아요. 그러니까 오비가 많이 나니까 제조회사들은 드라이버 팔아먹기가 좋은 거예요. 근데 이런 컴팩트 헤드는 굉장히 집중이 잘 되고 뭔가 이 정타 부위가, 정타를 맞추는 부위가 작으면 작을수록 뭐 벗어나도 요 정도밖에 안 벗어나잖아요. 그러니까 훨씬 더 방향성이 좀 좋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시 약간 훅 났네요. 그래도 거리 많이 나죠? 컴팩트 헤드인데. 볼 스피드 74 나네요. 그러니까 또 거의 똑같아요. 오히려 여기 더 많이 나가는 느낌도 있네요. 자, 다시.
Ready.
오, 잘 맞았다. 예, 저도 요거 들고 다니까 생각 중입니다. 271. 볼 스피드 74, 한 300야드 나가죠. 예, 결국엔 거리는 뭐 드라이버 반발력도 굉장히 중요하고 뭐 모양도 이런 거 중요한데 결국에는 로프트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이게 로프트가 이게 8.5도라서 장타치기는 굉장히 좀 좋죠. 예, 확실히 방향성이 잡는 게 훨씬 더 집중이 잘 돼요. 오, 볼 스피드 75.56.
Ready.
아이고, 요거는 딴 생각했다가 연습 그립. 아이씨, 연습 그립이로다. 그래도 뭐 방향성은 좋네. 물론 이렇게 맞으면 필드 나가면 나가겠죠. 그리고 볼 스피드가 굉장히 좋죠. 74 정도 나왔으니까 제가 일반 드라이버 쳐도 요 정도밖에 안 나와요.
연습 끝나시고 저와 함께 라이브는 어떠세요?
저는 잘 맞으면 볼 스피드 73에서 74, 75 요 정도의 일반 드라이버입니다. 그리고 그 이상 올라가려면 48인치로 들어가야 돼요. 자, 요건 조금 슬금 맞았네요. 근데 이 슬금 맞아도 아까 말한 아이언이 조금 잘못 맞아도 정타에서 발로 안 벗어나듯이 헤드가 좀 작으면 정타에서 많이 안 벗어나요. 근데 헤드가 크면 엄청 벗어납니다. 자기 공자국 찍힌 게 보면 막 이상한 데 찍혀 있잖아요. 요 정도 성능이에요. 굉장히 헤드도 타감도 굉장히 좋고 정말 이게 일본에서는 명품 헤드거든요. 뭐 우리나라 사람도 거의 다 아는 헤드인데 제 밴드에 눈팅 회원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헤드 정보는 제 공구 참여하면 알려드리긴 하는데 굉장히 좀 헤드가 컴팩트한데 굉장히 타감도 좋고 반발력도 좋고 굉장히 좋습니다. 아, 요거는 말하다가 좀 잘못 맞았다. 제 실력이 이 정도입니다. 최대로 잘 맞으면 어느 정도까지 나가나 보죠.
Ready.
오, 아 근데 연습 그립이라서 이게 연습 그립은 저는 손가락을 좀 놀리면서 거리를 이게 잘 놀아야지 거리가 더 나는데 74. 이 연습 그립은 손가락이 딱 고정이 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Ready.
거리가 더 안 늘어나네요.
이걸 좀 잘못 맞았다. 그래도 거리가 굉장히 좀 잘 나죠. 뭐 똑같이 나는 것 같아요. 거의 똑같이 나는 것 같아요. 제 F9 LA 뭐 샤프트 좋은 거 따라서 굉장히 잘 맞았을 때 일반 드라이버 중에 그리고 F9가 볼 스피드가 잘 나거든요. 그 정도의 거의 비슷한데 굉장히 좀 컴팩트 헤드 좋아하시는 분 아니면은 드라이버가 정타에 잘 안 맞으신 분은 이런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오, 오, 잘 맞아. 볼 스피드 75.7이면 거의 76 정도 나오죠.
Ready.
방향성이 제가 진짜 막 정말 딴 생각하다 미스샷 난 거 말고는 방향성이 항상 좀 일정하죠. 볼 스피드 76 나왔네요.
Ready.
오. 그래서 굉장히 좀 집중이 잘 되고 뭔가 정타에 좀 더 잘 맞는 느낌인데 거리는 일반 드라이버 큼직한 헤드랑 같이 나가는 볼 스피드 76.
Ready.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요거 들고 다닙니다. 좀 더 거리가 날 듯한데, 이 연습 그립만 아니면 좀 더 거리가 날 듯한데.
Ready.
연습 그립을 이게 꽉 잡고 있으니까 손목이랑 손가락이 못 노네요.
Ready.
요 정도 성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뭐 항상 일정하게 똑바로 꽂는 <laughs> 실력 아닙니다. 저도 아마추어입니다. 아마추어 정도의 요 정도의 방향성과 요 정도의 성능 드라이버라고 생각하면 돼요.
Ready.
오, 잘 맞았다. 맞는 타감이 진짜 좋아요. 볼 스피드 76. 그리고 이게 좀 짧아요. 지금 제가
Ready.
원래 제 F9나 원래 드라이버는 45.5인치고 이게 45인치거든요. 0.5인치 좀 짧습니다. 짧으면 거리는 무조건 눈곱만큼이라도 줄긴 한데, 짧아도 컴팩트 헤드, 뭐 컴팩트 헤드도 작고 길이도 일반 드라이버도 짧은데 뭐 거리는 거의 76이면 제가 한계거든요. 70, 77, 78, 80 이렇게 안 납니다. 48인치가 아니고서는. 그 정도의 성능이네요.
아, 한 번만 잘 맞으면 좋겠는데 연습거리 때문에.
Ready.
오, 아, 근데 연습거리 때문에 손가락을 못 올리겠어. 볼 스피드 76, 77까지 나오려나?
Ready.
아, 요거는 슬금 맞았다. 어쨌든 제가 공부하고 있는 요 샤프트, 일단 하우스 포지드 장타 샤프트는 무조건 일단은 다른 거 고르기 전에 일단은 하우스 오포지드 먼저 써보세요. 그러면은 뭐 하우스 오포지드 자체가 세계 장타대회 선수들이 거의 모든 선수들이 다 들고 나오는 샤프트고, 뭐 공신돼 있는 샤프트니까 일단 이 하우스 오포지드부터 써보시고 그 다음에 다른 브랜드 요새 나오는 뭐 페더슨이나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일단은 하우스 오포지드도 먼저 써보시는 게 장타 샤프트 중에 최고입니다. 그리고 이제 컴팩트 드라이버 굉장히 이렇게 컴팩트 한데 굉장히 좀 단단하게 뭔가 맞으면 엄청 폭탄처럼 나가는 뭔가 그런 느낌의 단단한 헤드입니다. 타감도 굉장히 좋고, 지금 공구하고 있으니까 뭐 공구 가격도 굉장히 좀 저렴합니다. 원래 헤드랑 헤드 따로 샤프트 따로 하면은 거의 비싼데 제가 헤드랑 샤프트랑 같이 하고 또 사장님께, 하우스 오포지드 사장님께 굉장히 좀 괜찮은 가격에 들어와서 거의 샤프트 하나 가격, 웬만한 샤프트 하나 가격에 이 헤드까지 껴주는 그런 가격이거든요. 예, 그래서 궁금하신 분은 밴드 들어오셔가지고 공고글 올려놨으니까 그 가격이 또 올라갈 수도 있어요. 예, 근데 올라가기 전에 뭐 이런 컴팩트 헤드, 큰 자기가 타점이 정확하게 아니서 이상한데 막 이렇게 한 사람들은 컴팩트 헤드가 좋습니다. 그리고 샤프트는 장타 샤프트 써보시고요. 무조건 하우스 오포지드. 네, 그래서 선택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다시 쳐볼게요. 300야드는 가네요. 네, 그래서 밴드 들어오시면 공구글 있으니까 참여하시면 굉장히 좀 조합이 굉장히 좋은 드라이버, 장타 드라이버, 그리고 뭔가 타점이 좀 정확하게 맞출 수 있는 뭐 연습에도 굉장히 좋은 드라이버 공부하고 있습니다.